3월 18일 수요 기도회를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은 신명기 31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1절 읽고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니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예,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에게 되새기면서 선포했습니다. 이 말씀을 마침으로 모세는 그의 사명을 다했습니다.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모세, 그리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들을 믿음으로 인도한 모세, 위대한 지도자 모세는 이제 사명을 다했고 새로운 시대를 이끌 새 지도자가 세워져야 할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모세와 함께 옛 시대는 저물었습니다. 모세는 위대한 지도자였지만 더 이상 이스라엘을 이끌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광야 시대를 이끈 모세의 사명이 끝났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절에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그 말씀을 오래전부터 모세에게 하셨고 모세도 알고 있었고 모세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내가 이제 나이가 120세가 되고 출입을 할지 못하니까 이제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서 내가 할 일을 감당시켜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새로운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모든 것을 넘겨주게 됩니다. 새로운 시대는 그 시대를 살아갈 이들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걷지 않은 길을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개인이 아니라 민족을 책임지는 일이라면 그 중압감으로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본문의 이스라엘이 그러합니다. 40년 동안 광야 시대를 견뎌온 이스라엘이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광야 시대를 마무리하고 가나안 시대를 살아갈 이스라엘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시점에서 더더욱 어렵고 힘든 것은 지도자 교체는 이 두려움을 배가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려움은 결국 새 역사의 앞을 가로막는 결정적인 장애가 되었습니다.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필기 시험도 마찬가지지만 만약에 실기 시험이 있다면 실기에서 두려움은 자기 실력을 2분의 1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험장에 중압감과 두려움을 이겨내고 자기 실력을 한 70% 정도만 발휘한다면 모든 부분에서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움과 이 중압감을 이겨내지 못하면 합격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새 역사 진행에는 진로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요인이 안팎에서 방해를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장애는 바깥에서 오는 어려움보다는 안에 있습니다. 그 구성원 안에 있는 두려움은 새 역사를 파괴하는 위험 요소입니다. 이를 잘 아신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에서는요 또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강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라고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4절하고 6절하고 8절에 두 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이 두려움은 믿음의 부족입니다. 믿음. 단순하게 그냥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길 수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 이런 믿음만 있으면 되는데 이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굉장히 두렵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광야길에서도 마찬가지였었고 홍해 앞에서도 마찬가지였었고 다 이겨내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두려움 때문에 못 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믿음을 보면 담대해지지만 현실을 보면 두려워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 때문에 우리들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고 위로해 주신 겁니다. 6절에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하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8절에 여호와 그가 네 앞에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라고 분명히 두 번이나 거듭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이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은 명령입니다. 두렵다고 안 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놓고 온 이스라엘의 앞에서 목전에서 그에게 얘기합니다. 7절 말씀입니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냥 허세를 부리는 말씀인가라는 의심이 듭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는 약속이 붙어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며 두려워하지 않을 까닭이 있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의 사람과 함께 가시며 떠나지 아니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들과 함께 가시며 우리들 옆에서 떠나지 않고 늘 지켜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택하신 백성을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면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믿어지지 못하고 두려움에 떨게 되면 결국엔 그 모든 것에서 지고 맙니다. 이스라엘의 실질적인 지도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사실은 지도자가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이끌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을 이끌었지만 그 배후에는 그를 택하여 세우시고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말씀처럼 모세가 이스라엘을 이끌고 나갔지만 그 배후는 하나님입니다. 그렇다면 새 역사를 이끌 이들이 바람직한 태도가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하면 사자성어로 명약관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불을 보듯이 뻔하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잘 듣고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나아가면 승리하게 되고, 두려움에서 의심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으면 결국은 실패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두려움은 의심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믿고 나아갈 때 두려움은 사라지게 되고 결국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은혜로운 하나님께서 아무리 복된 말씀을 주시더라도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 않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나와 상관없는 말씀이 되고 맙니다. 아무리 많이 알아도 그 아는 것 가지고 이 세상을 승리하지는 못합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아, 이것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구나 라고 붙잡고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벌떡 일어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으로 믿고 받아 품고 실천하면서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코로나19의 모든 상황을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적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세 가지 질문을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두려움이 느껴지지 않았습니까? 왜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새로운 일에 대해서 굉장히 두렵습니다. 특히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로 올라오는 신입생들 굉장히 두렵습니다. 중학교는 어떤 세상이 나를, 어떤 학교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이런 마음에 두려워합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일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움을 많이 갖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생각하지 못한 일이, 생각하지 못한 어려움이 닥칠 때 여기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우리 지금 경북도 마찬가지고 대구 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이렇게 힘들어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냥 독감보다 조금 더 독한 것이다 라고 생각했지 이렇게 전 세계의 경제나 사회를 마비시킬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럴 때 생각하지 못한 어려움이 있을 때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새로운 일이나 생각하지 못할 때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데, 과연 두 번째는 그렇게 두려움을 느낄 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 있냐 하는 겁니다.
저는 많은 두려움을 겪었지만 이 두려움을 겪을 때마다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있어요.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세상을 넉넉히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이 늘 생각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을 겨우 이긴 게 아니라 넉넉히 이겼으니까 우리가 그 넉넉히 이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대장으로 생각하고 주님을 모시고 내가 뒤에 딱 붙어 있으면 이 모든 어려움이 다 이겨낼 것이다. 이 모든 어려움을 다 이겨낼 것이다 생각하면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하는 말씀이 늘 생각나고 이런 말씀 때문에 살아갑니다. 자, 세 번째는 그동안 두려움을 어떻게 대처하고 살았으며 앞으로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하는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저는 이렇게 답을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바로 앞만 보지 말고 저 멀리 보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실 걸 믿고 차분하게 기도하면서 하루하루 충실되게 살아가면서 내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묵묵히 한 발 한 발 걸어나갈 때 이 모든 어려움이 없어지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 사순의 기간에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가진 힘을 발휘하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의 사역의 경로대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시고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흘리시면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묵묵히 자기 일을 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면 곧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일상으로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힘들어하는 이 상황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그날을 위해서 자기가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려움에 떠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 의지하여 믿고 받고 품고 실천하며 전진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모두 되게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함께 모여 예배하는 시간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되어 인류와 우리나라가 모두 일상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경제적, 정치적, 사회적 안정을 찾아 함께 예배하며 기쁨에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이를 위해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과 담당 공무원과 자원봉사자들과 전국의 국민들과 기도하는 기독교인들 위해 함께해 주옵소서. 경안 비전교회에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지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